사람들이 종종 어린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엄마랑 아빠 중에 누가 더 좋으냐? 시험 들기 딱 좋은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영리한 아이들은 둘 다 좋아요 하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머리가 잘 돌아가는 아이들은 이모가 물어볼 때는 엄마라고 말하고 작은 아버지가 물어보면 아빠라고 대답한다고 하지요. 사실 이런 질문은 좋은 게 아닙니다. 아이들을 시험에 들게 하고 갈등하게 만드는 질문은 결코 좋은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잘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이와 유사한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율법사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구전적 계명과 기록되어 내려오는 성문적 계명을 다 지켜야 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냐 하는 것이 항상 논쟁거리였습니다. 총 육백십삼 개나 되는 계명을 잘 정리해서 이백사십팔 개의 적극적인 계명과 삼백육십오 개의 소극적인 계명을 문서화한 것은 좋았지만 그 계명들을 중한 것과 경한 것으로 분류하면서 늘 논쟁거리를 제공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을 던진 거예요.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육백십삼 개나 되는 계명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냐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이 얼마나 한심한 질문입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계명은 해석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한 율법사는 그 많은 계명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냐고 묻습니다. 어느 계명이 중하고 어느 계명이 경합니까? 율법사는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고 그것을 지키려는 노력보다도 오로지 율법의 경중만을 따지는 일에 몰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사에게는 그 율법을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지 율법을 지켜 행하는 일에는 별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를 잘 믿는다고 자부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항상 실천에 옮기는 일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는데 만족하고 계십니까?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려는 노력보다는 그저 말씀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수준에서 만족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수준에 머무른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해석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기 위해 듣는 것이다. 오직 순종하기 위해 듣는 것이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순종하기 위해서 듣는 것입니다. 어쨌든 말씀은 순종하기 위해서 듣는 것인데 한 율법사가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계명을 축약해서 한마디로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한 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주신 이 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가십니까? 오늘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신 핵심 계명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계명이요 핵심적인 계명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의 본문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가 한 생을 사는 동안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같이 죄 많은 인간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마땅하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오늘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십자가에서 이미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내가 진 빚 천만 원만 갚아줘도 참으로 고마운 일인데 갚으려고 해야 도무지 갚을 수가 없는 죄의 빚을 예수님이 죽음으로 대신 갚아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먼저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 한가운데 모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분명히 아십시오. 우리가 왜 가정생활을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왜 자녀교육을 시킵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왜 직장생활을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왜 사업을 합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고 우리는 큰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자기를 위해서만 사는 사람은 마지막에 인생의 허무로 끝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것들이 언젠가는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면 그 모든 것이 단 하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쌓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무엇인가 아름다운 일을 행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면 그것이 하늘나라에서 해같이 빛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서 말하는 뜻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에서는 뜻을 다하여라는 말씀 대신에 힘을 다하여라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 다 동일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온 정성과 모든 생각과 의지를 다 동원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돈과 열정과 은사를 총동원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찬송을 부를 때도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불러야 합니다. 살다 보면은 찬송하고 싶지 않은 때도 있습니다. 연애를 하다가 실연을 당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게 되면 찬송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사업에 실패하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할 때 역시 찬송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전혀 원하지도 않는 질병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와도 찬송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도무지 찬송하고 싶지 않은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 찬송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 주시고 인생 대역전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에 힘쓰지 않으면 그 사랑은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에는 선교하는 일에 삶 전체를 바쳤죠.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때는 감옥에도 들어가고 돌에 맞아 실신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서른아홉 대에 해당하는 매를 세 번이나 맞기도 하고 수도 없이 많이 굶고 헐벗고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순교할 때까지 전도하고 선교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생명처럼 귀하게 여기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국내외적으로 선교를 많이 하는 교회입니다. 아프리카나 태국, 네팔, 캄보디아, 필리핀 등 해외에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지금 열심히 지원하고 있죠. 특별히 작년에는 아프리카 우간다와 르완다, 탄자니아 등의 많은 학교를 세우고 고아원을 세우고 수도시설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올해도 계속해서 선교의 지경을 넓혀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선교의 전력을 다하는 이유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외 선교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국내 선교에도 아주 큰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돕는 국내 어려운 교회와 선교기관, 학교 등을 헤아리면 그 숫자가 수십 개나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기독교인 퍼센티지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아직도 불신자가 칠십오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사분의 삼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전도하고 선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가는 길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 마지막이 멸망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기차가 레일 위를 벗어나면 탈선하게 되어 있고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즉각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오는 것처럼 인간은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떠나면 반드시 멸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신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속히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영혼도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여 저들의 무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면서 기꺼이 우리 주님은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놀라운 소식을 온 세상에 널리 전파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건져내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우리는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지켜야 할 계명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하죠. 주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본문에 나오는 율법사는 두 번째 계명에 관해 물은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두 번째 계명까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두 번째 계명이 첫 번째 계명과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할 수 없는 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불성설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으면 당연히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웃이 누굽니까? 마태복음에서는 그 이웃에 관한 얘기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는 이 율법사들이 또다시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끄집어내십니다. 그 비유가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죽게 되었습니다. 그 비유 속에서 누가 진정한 이웃으로 등장합니까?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에게 멸시받던 사람이죠. 개나 돼지 취급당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강도 만난 사람을 보면서 제사장도 그냥 지나치고 레위인도 그냥 갔지만 그 사람은 그냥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를 치료해주고 돌봐주었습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그 율법사에게 물으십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의 이웃이 누구인지 명쾌해졌죠. 우리의 이웃이 누굽니까? 우리의 이웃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이웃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강도 만난 사람들이 많이 있죠. 경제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 육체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 정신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 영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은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계명입니다. 사실 강도 만난 사람과 같은 이웃을 우리가 사랑한다 해도 그 사람은 우리에게 사랑을 되돌려줄 입장이 못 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죠. 주님께서는 내가 돌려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내가 사랑을 베풀어도 나의 사랑이 사랑인 줄 모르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사랑하지 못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이웃 사랑에서 우리가 지금 빼놓지 말아야 할 분들이 있는데 그들이 바로 우리의 부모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부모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잠깐입니다. 조금만 지나가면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할 수 없고 효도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건이 맞지 않고 형편이 어렵더라도 오늘 기회가 있을 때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주위에 있는 불우이웃들을 열심히 도와주어야 합니다. 근본에 우리 교회에서 모금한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교회 안팎의 불우이웃들에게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 일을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이하를 보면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장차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이 세상을 떠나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고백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힘껏 사랑하다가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이웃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인데 사실은 이런 고백 외에는 이 세상에 남는 것이 없을 줄로 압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 또 하나 있죠. 그 대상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려면 먼저 나 자신부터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귀한 존재인 줄 모르고 자기를 사랑하지 못해서 우울증에 빠진 사람을 보세요. 우울증에 빠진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삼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분명히 말씀하죠. 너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 자신부터 진정으로 사랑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존재여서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한 최고의 걸작품이라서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같은 걸작품이 이 세상에 또 어디 있습니까?
어째서 아멘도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십시오. 여러분하고 똑같은 걸작품을 다른 데서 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한 번도 없을 거예요. 나 같은 걸작품은요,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최고의 걸작품이라고. 여기에다가 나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서 구원한 하나님의 자녀 중에 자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값비싼 존재가 바로 구원받은 나 자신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나 자신을 먼저 귀하게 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먼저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자신에게도 열심히 투자를 좀 하세요. 어떤 교인은 갈비를 먹고 싶은데 자식들이 와서 사줄 생각도 하지 않는다고 불평을 자꾸 합니다. 그러나 그럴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식이 안 사주면 내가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제 말이 맞으면 고개라도 끄덕여 보세요. 바쁜 자식이 안 와서 갈비를 사주지 못하면 아, 내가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되는 거예요. 같이 먹을 사람이 없으면 저를 불러도 좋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 자신에게 좀 투자를 하세요. 그래야 한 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도 있는 거예요. 천주교 사제인 황창연 신부는 돈이 없으면 집이라도 팔아서 갈비도 사 먹고 여행도 가고 자신에게 투자하라고 목소리를 높이더라고요. 왜 그렇게 강조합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여러분 자신부터 용서하고 여러분 자신부터 사랑하고 여러분 자신부터 축복하고 여러분 자신에게 투자하고 살면서 이웃을 힘껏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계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새 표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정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선교하는 일에 전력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고 이웃을 진정으로 섬기고 봉사하면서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